네, 반갑습니다. 조코피티비 조현일입니다. 자, 아, 올 시즌 클러치를 지배한 선수, 어, NBA Clutch Player of the Year. 어, 지난 시즌에는 디애런 팍스가 어, 초대 우승자가 됐죠. 그리고 올 시즌은 스테픈 커리가 어, 클러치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자, 후보에 나오는 뭐 더마 드로잔, 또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 그리고 뭐 니콜라 요키치 등등을 제치고 아, 커리가 클러치 왕에 올랐는데요. 어, 스테픈 커리가 클러치에서 얼마나 아, 잘했는지 기록과 아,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투표 결과입니다. 아, 스테픈 커리가 이백구십팔 점을 받으면서 어, 더마 드로잔을 이십육 점 차이로 제쳤습니다. 이백칠십이 점이니까 차이가 상당히 적었죠. 예, 그만큼 경합을 벌였는데 아, 드로잔 입장에서 좀 아쉽게 됐습니다. 올 시즌에 드로잔의 클러치 능력도 상당히 빛났었는데 아쉽게 커리에게 뺏기게 됐고요. 삼 위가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 사 위가 니콜라 요키치, 그리고 오 위가 아, 젤런 브런슨, 육 위가 아, 루카 돈치치, 그리고 뭐 카이리 어빙, 그리고 또 뭐 앤서니 에드워즈 등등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식스맨상을 미네소타의 나즈 리드가 아, 몰-, 말릭 몽크를 제치고 받았는데 진짜 깻잎 한 장 차이였거든요. Clutch Player of the Year도 어, 굉장히 적은 점수차였습니다. 아, 결국 스테픈 커리가 Clutch Player of the Year에 뽑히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상위 다섯 명, 어, 클러치 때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아, 스테픈 커리는 마흔세 경기에서 이십삼 승 이십 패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보시면 더마 드로잔 마흔 경기, 셰이가 서른네 경기, 니콜라 요키치가 서른여섯 경기, 제일런 브런슨이 서른 경기니까 커리가 굉장히 많은 클러치를 어, 소화했음을 알 수가 있죠. 예, 이거는 본인이 뛴 마흔세 경기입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결장한 경기는 포함이 되지 않는 거예요. 더마 드로잔의 시카고도 뭐 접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마흔 경기였는데 팀 성적만 놓고 보자면 뭐 스테픈 커리가 이 가운데 제일런 브런슨 다음으로 가장 좋지는 않습니다만 기록은 뭐 아주 훌륭합니다. 사 점 사 득점, 예, 그리고 필드골이 무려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삼 점이 사십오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어, 자유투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유투는 무려 구십오 점 일 퍼센트, 예, 그러니까 거의 클러치 상황 때 백팔십 클럽이죠. 예, 필드골이 영 점 사 퍼센트가 모자라긴 합니다만 그만큼 훌륭한 활약을 펼쳤고, 더마 드로잔도 만만치 않습니다. 필드골 사십팔 점 칠, 삼 점이 상당히 안 좋은 선수인데 클러치에는 사십육 점 칠, 득점 자체는 커리보다 더 많았고요. 리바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마 드로잔이 왜 아쉽게 이 위가 됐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입니다. 아, 서른네 경기 이십삼 승으로 팀을 이끌었고, 뭐 득점 자체는, 예, 볼륨이 커리나 드로잔보다는 떨어집니다만 리바운드 영 점 육 개, 어시스트 영 점 육 개니까 굉장히 많이 걷어낸 거죠. 그리고 많이 뿌렸고요. 필드골이 미쳤습니다. 오십팔 점 일 퍼센트예요. 예, 그런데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의 포지션은 main ball handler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필드골의 성공률 자체는 빅 맨을 뛰어넘습니다. 보이시죠? 니콜라 요키치보다 더 높아요. 음, 그만큼 길저스 알렉산더가 보여줬던 아, 클러치의 결정력도 대단히 훌륭했었고요. 자, 요키치 한번 보겠습니다. 아, 빅 맨이죠. 예, 필드골이 오십오 점 삼 퍼센트. 뭐 이거는 대단한 수치지만 빅 맨이기 때문에 어우 그런데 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삼 점이 무려 삼십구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클러치 상황에서 삼 점 라인 바깥에 있는 니콜라 요키치를 버려둔다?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리바운드입니다. 클러치 상황 때 리바운드가 무려 일 점 이 개예요. 예, 무지막지하게 뭐 공중볼을 다 걷어냈다는 뜻입니다. 어시스트 능력 명불허전이고, 그렇다고 해서 클러치 상황에서 득점에 욕심을 내지 않는 것도 아니죠. 삼 점 육 점을 넣었으니까 클러치 상황에서 본인만의 다재다능함으로 완전히 클러치 상황을 지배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제일런 브런슨입니다. 아, 팀은 십오 승 십오 패로 뉴욕 닉스는 클러치 상황에서 뭐 크게 재미는 못 봤어요. 아, 득점은 삼 점 오 점인데 어시스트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클러치 상황에서 제일런 브런슨 같은 에이스들은 패스를 잘 돌리지 않죠. 하지만 브런슨은 아니었습니다. 킬 패스도 많이 뿌렸고요. 필드골과 삼 점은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특히나 삼 점 같은 경우에는 뭐 아홉 개 던져서 두 개 넣었으니 스테프 커리나 더마 드로잔, 그다음에 니콜라 요키치보다는 훨씬 낫죠. 예, 하지만 아, 어시스트를 많이 뿌렸고, 예, 그리고 제일런 브런슨 역시도 뭐 클러치 상황에서 또 중요한 득점을 많이 기록을 하면서, 어, 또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 올 시즌 스테픈 커리가 클러치 상황에서 활약한 장면들을 한번 볼까요?
Curry comes free. Gets the ball, puts up a three-pointer.
자, 이 장면은 뭐 엄청났었죠. 이제 막 춤을 추면서 마지막에, 예, 결국 팀을 승리로 이끌었었고요.
Curry sidestep, Curry drive, Curry flip.
자, 그리고 play-in 토너먼트 상황에서도, 예, 아주 귀중한 승리를 이끌었죠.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를 상대로 마지막에 레이업을 집어넣었는데 이거 뭐 사실상, 예, winning shot이나 마찬가지죠. 거의 버저비터였고, 자, 이 애틀란타와의 경기에서 팀은 졌지만 어마어마한 활약 펼쳤습니다.
Seven to shoot. Steph splits the double team. Curry on a runner.
split defense 이후에 왼발 딛고 teardrop.
He got through, and it was curtains. Now gathers it in.
자, 그리고 커리가 패스를 받고 보스턴을 상대로 십 점 육 초 남기고 도망가는 석점이죠. 예, 그리고 오랜만에 나인나인 세레머니.
Seven in the game.
자, 그리고 아까 그 애틀란타 경기였어요.
Curry off the handoff, step back three.
자, 오니에카 오콩을 상대로 석점.
Had to have a foul to give.
자, 올랜도 매직 원정에서는 제일런 석스 머리 위로 석점.
Steph for three.
구십팔 대 구십삼에서 백일 대 구십삼이면 어, 이런 샷들은 이제 도망가는 샷, 상대의 비수를 꽂는 샷이라고 해서 dagger shot이라고 하죠. Dagger. 예, D A G G E R 맞나? 어쨌든 dagger shot을 굉장히 많이 넣었습니다.
Well, if they make the shot, they'll still be watching the game unless they make it three.
자, 그리고 예, 포틀랜드와의 경기. 자, 이 경기 졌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역시나 도망가는 샷이었고, 그 다음에 강호 댈러스를 상대로도 쫓아가는 석점.
Crunch time here, down four.
그리고 백육 대 백사에서 베이스라인 점퍼로 기어코 동점을 만듭니다.
Curry on the baseline to tie. He drives inside, keeps his dribble alive.
자, 레이커스와의 경기.
Now fakes, goes inside, layup, shot is good.
이야, 기가 막힌 fake를 통해서 여기서, 예, 이제 이런 드리블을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And this is just
midget 드리블 혹은, 예, 혹은, 어, nashing이라고 한다고 했죠. 예, 스티브 내시가 많이 했다고 해서 nashing. 그러면 앤서니 데이비스의 몸은 이렇게 돼 있고 내가 여기서 크로스오버 드리블 해버리니까 그 천하의 수비자라는 앤서니 데이비스가 반응을 못하는 거죠.
ridiculous. Anthony Davis is trying to stay with him.
이런 거를 클러치 상황에서 한다?
It has Shot clock at five.
엄청난 강심장이고. 자, 그 다음에 엄청난 수비수인 루돌트를 상대로 석점.
Steph on a step back three. Curry trying to come back to the basketball. Will fire a bomb and hit it.
이번에는 덴버 너기츠를 맞아서 쫓아가는 석점.
Got to take care of it. No turnovers.
자, 그리고 펠리컨스를 맞아서 이번에도 추격의 두 점.
Steph through the roster to lay it up and upon Daniels.
다 클러치 상황이죠.
His three.
자, 그리고 다이슨 데니얼스라는 또 좋은 수비수 상대로 석점.
Need a three or a very quick two and a foul.
자, 이번에는 미네소타를 맞아서 두 점.
Steph will take the quick two and lay it up and in.
대, 대단하죠.
Get up. Pass inside To Green, back to Curry, corner three.
자, 그리고 off the ball.
Let's go.
자, 이런 플레이들을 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클러치 상황에서 내가 공 잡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있거든. 자, 여기서도 베이스라인 쭉 타고 들어갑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공 잡고요. 그러면 보통 아, 나한테 왜 공 안 줘? 빨리 공이나 줘라고 손을 내밀고 있는 선수가 많아요. 내가 움직이지도 않으면서. 예, 그런데 스테픈 커리는 자, 이런 클러치 상황에서도 off the ball 움직임을 워낙 자주 가져갑니다. 과거에 뭐 립 해밀턴 혹은 뭐 그 이전에 뭐 레지 밀러, 뭐 레이 알렌처럼 슈터의 기본이잖아요.
Pass inside to Green, back to Curry, corner three.
Off the ball 움직임. 그리고 본능적으로 삼 점 라인 바깥에서 예, 삼 점을 쏘고.
Let's go. Now Davis.
야, 앤서니 데이비스 미스매치 아닌 미스매치인데 이걸 삼 점을 집어넣으면서 도망을, 아, 역전을 해버립니다.
Five to shoot, Curry, three-pointers up. Two-man jump at Curry. He'll back up on Bogdanovich for
자, 그리고 디트로이트를 맞아서도 시즌 초반이었죠. 보얀 보그다노비치를 맞아서 석점.
up four.
그리고 이번에 제이든 아이비에게 레슨을 하죠.
Step back three.
삼 점은 이렇게 넣는 거다.
Curry, step back triple.
자, 그리고 알 호포드를 상대로 다시 한번 석점을 집어넣었고요.
And three, back to Steph.
미스매치, 뭐 상대 에이스 가리지 않습니다.
But then he's gonna relocate, and Claxton just lost sight of him for a quick second.
자, 패스 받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척 하다가 그대로 두 점.
That's it. Curry, very tough three, but not for him.
자, 오클라호마 시티만 만나면 예, 스테픈 커리가 눈에 불을 켰네요.
Can't hit the three. Kuminga trying to keep it alive. He does.
자, 그리고 피닉스 선즈를 상대로 쫓아가는 석점을 two for one으로 넣었고요.
Curry.
자, 이런 장면들을 보면 참 스테픈 커리가 올 시즌에 고군분투했구나, 진짜 쎄 빠지게 노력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전반기에 굉장히 많은 힘을 썼고, 예, 그리고 이런 클러치 상황이 많다 보니까 보는 분들은 재밌죠. 그런데 선수들은 죽어나갑니다. 왜냐하면 뭐 일반적인 클러치 상황이 훨씬 더 힘들고 체력 소모도 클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스테픈 커리가 전반기에 좋은 활약 펼치고 클러치에 뭐 대마왕으로 첫 달부터 맹활약을 하다 보니까 후반기에 완전히 퍼져버렸습니다. 예, 후반기 위력은 사실 좋지 못했습니다만 시즌 전체를 놓고 봤을 때 클러치에서 가장 빛났던 선수는 스테픈 커리였어요. 네, 그래서 스테픈 커리가 얼마나 클러치에서 잘했는지 찾아봤어요. 자, 찾아봤는데 일단은 아, 커리가 클러치 상황에서 득점 일 위, 야투 성공 일 위, 삼 점 일 위, 득점력으로 어, 클러치를 지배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winning shot이 두 개였습니다. 예, winning shot 두 개였고 뭐 잠재적인 winning shot도 있었고, 그리고 단일 시즌 클러치 삼 점 일 위였어요. 그러니까 클러치 상황을 뭐 시즌이 지속되는 한 계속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올 시즌의 스테픈 커리의 단일 삼 점이 역대 일 위입니다. 그리고 어, 끌려가고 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지고 있을 때 터트리는 도망가는 삼 점이 훨씬 더 중요하죠. 예, 그런데 끌려가고 있을 때의 득점과 삼 점이 일 위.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자, 종료 오 초, 종료 십 초, 그 다음에 종료 삼십 초, 종료 일 분, 종료 이 분 전, 그러니까 총 다섯 개의 예, 시간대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리드를 잡아가는 야투 횟수 일 위입니다. 대단한 거 아닌가요? 예, 저는 이 기록이 가장 눈에 띄더라고요. 종료 오 초 전에 리드를 잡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역전할 수 있는, 아니면 동점에서 앞서 나가는 그 야투가 일 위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오 초, 십 초, 삼십 초, 일 분, 이 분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스테픈 커리가 얼마나 빼어난 승부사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좀 더 세밀하게 종료 이십 초 전 리드를 잡는 야투 횟수가, 그러니까 종료 이십 초 전이면 뭐 초클러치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종료 완전 직전이고 그 다음에 리드를 잡아 나가는 야투라는 것 자체는 엄청난 박빙 승부라는 건데, 종료 이십 초 전에 리드를 잡아가는 야투 횟수가 나머지 상위 다섯 명, 그러니까 육 위까지겠죠. 나머지 상위 다섯 명의 에, 이 후보를, 어, 올해 클러치상 후보를 합친 횟수보다 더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종료 이십 초 전에 스테픈 커리가 공 잡으면 그냥 득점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아, 스테픈 커리가 클러치 상황에서 대단한 활약을 펼쳤는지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더 세부적으로 나가보면 클러치가, 어, 주어진 상황에서 백 퍼센트 야투로 마무리한 경기가 무려 여덟 게임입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백 퍼센트 야투, 이게 쉬울까요? 어렵죠. 왜냐? 사 쿼터고, 어, 지쳐있고 정신적인 압박감 크고, 그 다음에 스테픈 커리 같은 에이스들은 집중 견제를 받는데 백 퍼센트 야투 게임이 무려 여덟 번이었어요. 예, 아주 뭐 엄청난 기록이 아닐 수가 없겠고, 그 다음에 클러치 상황에서 두 개 이상, 예, 두 개 이상의 야투를 집어넣은 게임도 열일곱 경기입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사실 공을 잡는 것도 어렵고 그 다음에 득점하기는 더 어렵죠. 그래서 뭐 자유투로 득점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 두 개 이상의 야투를 성공시킨 횟수가 열일곱 번이라는 것 자체가 클러치 상황에서 얼마나 좋은 활약을 펼치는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예, 올해 클러치상을 받은, 어, 스테픈 커리의 활약상을 지켜봤습니다. 아, 올 시즌 골든스테이트는 명백히 실패였죠. 어, 팀 연봉 일 위, 사치세 일 위였는데 결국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어요. 예, 물론 뭐 오 할 승률 이상 기록을 했고 그 어느 때보다 서고 동저이기 때문에 사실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는 아쉬웠을 수도 있었지만 일단 봄농구를 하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어, 실패입니다. 왜냐면 win now 팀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와중에, 예, 워리어스 팬들이 굉장히 반가워할 만한 그런 소식은, 어, 올해 클러치 플레이어로 커리가 뽑혔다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면서 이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